네, 공통수학 1 쎈 763번 연습 문제입니다. 자, 이런 3차 방정식을 주면서 얘의 근은 1과 두 개의 음의 정수를 가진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럼 일단 실근 1을 가진다고 했으니까 조립제법으로 요걸 한번 써볼게요. 1x 3승에 2m 더하기 1x 제곱에 4x 마이너스 m제곱 빼기 3이 됩니다. 자, 1을 가진다고 했죠? 그러면 여기는 2m 더하기 2, 여기도 2m 더하기 2, 여기 더해야 되니까 2m 더하기 6이 되는 거고요. 여기가 2m 더하기 6인데 그럼 결국 이 값은 0이 돼야 되잖아. 마이너스 m제곱 더하기 2m 더하기 3이 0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녀석을 인수분해를 해보면 m제곱 마이너스 2m 빼기 3이 0이니까 1, 3 맞불로 m은 마이너스 1이거나 3이거나 두 가지가 가능했던 얘기인 거죠. 자, 그런데 m이 이런 값을 가졌을 때 나머지 2차식에서는 음근 두 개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럼 m에다가 마이너스를 넣어볼 건데요. 이 녀석 x의 제곱 더하기 2m 더하기 2x 더하기 2m 더하기 6은 0이란 말이죠. 그럼 여기에다가 지금 방금 구했던 m이 마이너스 1인 값을 넣어볼게요. 그러면 x의 제곱 더하기 4x에 m에다 마이너스 1을 넣었더니 4가 되면서 x 더하기 2의 제곱이 0이 돼버리는데 음수가 나오긴 하지만 서로 다른 두 개가 안 나와. 중근이 나와버리잖아. 마이너스 1은 안 되구나. 자, 이번엔 m에다가 3을 넣어볼게요. 그럼 여기다 3 넣으면 x의 제곱에 더하기 8x죠. 그리고 m에다 3을 넣었더니 12가 됩니다. 그럼 요거 인수분해 했을 때 뿔뿔이니까 x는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6이라는 두 개의 음의 정수를 갖게 되겠죠. 따라서 이때의 m은 마이너스 1을 제외한 3이 되겠습니다.